이녹스첨단소재는 충청남도 아산시에 위치한 전자부품 제조업체입니다. 이녹스첨단소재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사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한 삼만 육천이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대비 약 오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오만 칠천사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 삼만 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사백육십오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팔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이녹스첨단소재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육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이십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가장 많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삼 점 육육 퍼센트에서 약 십팔 점 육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약 이십삼 점 육팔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사일 약 십삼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사천팔백칠십이억 원이며
이천십칠 년 천구백삼십일억 대비 약 백오십이 점 삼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구백육십칠억 원으로
이천십칠 년 이백이십일억 대비 약 삼백삼십육 점 삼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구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팔백일억 원으로
이천십칠 년 백칠십이억 대비 약 삼백육십삼 점 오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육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이녹스첨단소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구 점 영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사십이 점 팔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칠십팔 점 칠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삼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칠 년 오 점 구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십 점 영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십칠 점 칠구 퍼센트, 알오이는 이십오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이녹스첨단소재의 시가총액은 칠천이백팔십오억 사천팔백팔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이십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칠십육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 매출액은 사천팔백칠십이억 구천이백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이십육 위, 코스닥 종목 기준 백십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이십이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구백육십칠억 이천육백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육십칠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삼십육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팔 위입니다. 순이익은 팔백일억 팔천육백삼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칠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사십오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이녹스첨단소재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칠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육만 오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육만 칠천삼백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오만 이천 원에서 칠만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삼만 칠천칠백 원에서 삼만 육천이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팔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삼 년간 이녹스첨단소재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